아, 언제 들어와나? 언제 들어오나? 안녕. 안 바빠요? 잘 지내고 있었나? 많이 보고 싶었구나 다들. 오빠도 날 보기 위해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좀 낮춰줘요? 싫은데. 들리니? 안 낮출 건데. 알았어. 장난이고. 아니 이제 한번 하고 나니까 뭐 귀신의 집? 그런 거 뭐 이제 끝. 가면은 그냥 내가 이제 뭐 나 예를 들어서 너 같이 간다. 보트랑 같이 간다. 내가 그냥 손잡고 딱 데려가가지고 빨리 와 하고 아 빨리 오라고 하면서 이제 괜찮아 하면서 다 데리고 갈 것 같아. 그 정도야. 아니야. 무섭지 않아 이제. 난 강하다고. 계속 나 놀리면 나 간다. 빨리 인정해. 인정하기 전까지는 내가 이거 안 풀 거야. 빨리 빨리 인정해주세요. 뭔가 시답지 않은 인정인데? 점점점점이 뒤에 너무 많은데요? 오늘이 강아지의 날이래요. 오늘이 강아지의 날이라는데 그래서 우리 나리를 봐야 되는데 그쵸? 보고 싶다. 자, 보트도 강아지 키우는 사람. 저는 강아지가 아니에요. 아, 나를 키우고 있다고? 나 강아지가 아닌데. 아, 이제부터 좀 강아지스러운 면을 벗어봐야겠어. 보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내가 좀 더 강아지스러운 면이 많이 없어요. 항상 저한테 귀엽다 귀엽다 하는데 생각보다 귀엽지 않아. 생각보다 강한 사람이라고요. <laughs> 됐어. 내가 뭐라 말해도 다 귀엽다고 할 거잖아. 그쵸? 당신은 강아지입니다. 느낌표 5개. 그것만 알아둬요. 보트 앞에서만 강아지야. 딴 데서는 늑대가 될 수도 있고 사자가 될 수도 있고 호랑이가 될 수도 있고 진짜 심하면은 더 센 동물이 뭐가 있지? 그래, 코끼리. 코끼리도 될 수도 있어요. 강력한 아이예요. <laughs> 코끼리는 좀 그런가? 아 근데 다들 집인가? 바빠요 안 바빠요? 집이에요? 밖이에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지금 아직 밖이야. 빨리 들어가. 6시 되면 다 들어가라 했죠. 위험해. 얼마나 위험한데 지금. 내가 항상 6시만 넘으면 걱정이 가득해. 걱정이. 나도 보고 싶다. 왜 가요? 가지마. 가지마. 영화는 아, 내가 영화한테 진 건가? 끊겨? 아, 어떡하지? 아, 쓰다듬으면 안 끊겨요? 아.
무제한이거든요? 무제한이에요. 3G 안 써요. 왜 그래? 왜 이렇게 나 놀려 계속. 어때요? 일단 안 끊겨? 다행이다. 된 거 같죠? 어? 아, 안 되겠어. 장소를 변경해야겠어. 이렇게 하면은 좀 더 잘 될 거예요. 아마도. 아, 이러면 좀 더 우리 영통하는 것 같죠? 안녕. 오늘 일 잘하고 왔어? 아, 지금 일하고 있는데 쉽지가 않다. 뭔가 어려워. 이것저것 너무 어렵고 막. 아, 일하고. <laughs> 오늘 주말이죠? 웃지 마. 왜? 웃지 마요. <laughs> 못 모른 척 해주세요. 주말인데도 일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응? 아, 백현 선배님의 콘서트 진짜 잘 갔다 왔어요. 진짜 잘 갔다 왔어요. 너무 너무 많이 좋은 거를 많이 보고 많은 걸 느꼈어요. 저는 콘서트라는 거를 처음 제가 그냥 가본 거여서 그거에 또 되게 큰 의미가 있었었고, 콘서트뿐만 아니라 항상 저는 아이돌 되고 나서 무대라는 그냥 그런 무대라는 것을 많이 가봤었단 말이에요. 근데 한 번도 무대 아래에서 뭔가 제가 아티스트를 보는 입장이 되어본 적은 많이 없었었는데, 이번에 딱 어쨌든 그 아래에서 딱 보니까 와, 뭔가 좀 진짜 빛이 나더라고요. 정말로 우리 보트들이 나한테 막 무대에 있으면 빛난다 그러잖아요. 그런 말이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진짜 빛이 났어요. 뭔가 삐용 이런 느낌이야. 삐용. 나한테 잘 보이려고? 그럴 필요가 뭐가 있어. 무슨 짓을 해도 나한테 엄청 잘 보일걸? 그래, 오늘 강아지의 날이니까 강아지 포즈 같은 걸 해볼까? 뭐가 있지? 이것도 있고, 원래는 이건밖에 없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생겼어. 내가 원래 있었다고? 난 원래 없었어요. 그래서 쌍으로 들어가 있는 거예요. 괜찮겠지? 더 예뻐질 수 있을 거야. 아마도. 준석이 같다고요?
너 그 말 취소해. 취소해 빨리. 아니야, 기분 나쁘지 않아요. 장난이지. 장난이죠. 비밀이에요. 말하지 마세요. 나의 소소한 행복이 뭐 없냐고요? 요즘에는 밥. 아, 진짜 너 왜 계속, 너 왜 그러니? 어? 정신 차려. 왜 자꾸 끊기게 하는 거야 너. 아니야, 너네 때린 거 아니거든. 좀 이따가 저랑 같이 카페 데이트하고 싶은 분 라이브 꼭 들어오세요 해가지고 나도 예쁘게 꾸며입고 보트도 <laughs> 카페 가는 마음으로 같이 이제 라이브 틀어서 안녕 하면서 이제 커피 마시면서 산책 같은 것도 좀 이따가 산책 한 40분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산책 같이 하고 싶으신 분 뭐 들어오세요 하면은 이제 같이 이제 산책하고. 현실적으로 그게 안 되니까 우리가 막 나는 그런 게 많았으면 좋겠어요. 다시 안 되겠다. 완전 여기 붙어야겠다. 완전 붙었어요 이제. 이제 아마 진짜 안 끊길 거예요. 휴대폰아, 너 너무해. 그만 끊겨. 나중에는 내가 여기 댓글들 다 짱 멋있다, 멋있다, 너무 멋있는데 이걸로 채워야겠다. 지금은 다 귀여워밖에 없어. 아니, 귀여운 거 뭐 어느 정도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요, 멋있음도 있다고요. 그걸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그치? 멋있죠? 그래도 항상 해달라는 거 다 해주네. 내가 해달라는데 뭘 안 해주겠냐. 진짜 보트랑 장거리 연애하는 것 같다. 못 보다가 또 계속 보다가 못 보다가 보다가 앞으로 진짜 계속 더 많이 많이 만나야지. 그리고 멋있게 항상 해서 갈게. 와, 10년생이랑 친구 가능. 잠깐만, 10년생이면 중2인가? 이 녀석이 지금 오빠랑 뭐 친구? 친구라니, 오빠라고 불러. 자기야 끊긴다. 자기 미안하다. 자기야 내 휴대폰이 이래가지고 아, 휴대폰 바꿔야 될 건가 봐. 씨. 아, 자기는 괜찮은데 나는 좀 그러네. 계속 내게 끊기는 것 같아. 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짠. 야옹 포즈요.
하트. 나 항상 이거 하더라요. 그쵸? 뭐 영상 찍을 때나 마지막 인사할 때나 항상 안녕 이러면서 가는데. 맞아요. 시그니처 포즈인 것 같아. 어떻게 하지? 다 지금 배경화면 나죠? 나예요, 아니에요? 아니요? 정말 아니야? 너무해. 들키면 안 돼? 왜 우리 비밀 연애 하나? 아, 그치. 들키면 안 되지. 들키면 안 돼. 쉿, 쉿. 왜 과몰입 왜 안 되는데? <laughs> 과몰입 왜? 들키면 안 돼. <laughs> 학원 가? 하지마. 학원 안 갈 거야? 그래, 하루는 나랑 있자. 벌써 8시네. 시간이 진짜 빠르다. <laughs> 아, 내 라이브보다 1시간이나 걸었어요? 요즘 제일 행복했던 거 콘서트 갔다 온 거죠. 그게 진짜 행복했죠. 처음인데 그렇게 좋은 콘서트였어서. 나는 진짜 이제 앞으로 되게 자주 올 거예요. 매일매일 보고 싶으니까 계속 와야겠어요. 자주 이렇게 통화합시다. 가지마. 안 돼. 더 보고 싶으면은 더 내 생각을 많이 해. 그럼 나중에 더 좋을걸. 나중에 오면은 더 재밌게 놀자. 나중에 또 보자. 안녕. 갈게. 파이팅해. 오늘도 남은 하루 파이팅해. 안녕.